하지만 오늘 어린이날이 실종 어린이가 있는 가족에게는 마음이 더 무거웠던 하루였습니다. 최근 5년 동안 전국에서 200명이 넘는 실종 아동이 소식이 끊긴 채 돌아오지 못하고 있습니다. 하초희 기자의 보도입니다.
80살 이계승 씨는 가정의 달인 5월이면 실종된 딸 생각에 더욱 괴롭습니다. 해수욕장에서 8살 난 선희 양을 잃어버린 지 34년이 지났지만 막내딸의 모습은 여전히 마음에 남아 있습니다. 실종되기 전 선희 양이 갖고 싶어 했던 손목시계는 아직도 주인을 기다립니다.
애가 실종되고 나니까 엄마가 걸리잖아요. 그러니까 이걸 사가지고 지갑에다 넣어놨어요. 오면 주려고.
혹시나 실종된 딸이 다시 집으로 찾아오지는 않을까 30년 넘게 이사도 안 하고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이가 돌아오리라는 믿음 때문에 계속 이곳에서 살고 있습니다.
매년 전국에서 접수되는 아동 실종 신고는 2만여 건. 하지만 최근 5년간 전국에서 200여 명의 실종 아동이 부모의 품으로 돌아오지 못하고 있습니다.
아이를 잃는 슬픔과 죄책감, 그리고 이로 인한 우울, 불안, 그리고 또 사회에 대한 불만, 분노의 감정이 쌓여서 1년 365일 그러한 고통 속에 살고 계십니다.
선희야 어서 오렴. 제비는 이 밤도 찾아오는데 선희야 어서 오렴. 선희야 선희야.
KBS 뉴스 하초희입니다.